보기부 누구야?
잡아버려.
안 보는 척 삭삭 갑니다. 안 보고 있다가 안 보고 있다가
네.
왜 자석처럼 끌려?
안 보고 있다가 갑자기 해가지고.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컨텐츠 정말 재밌다고 하는 컨텐츠 바로 기분이
옙.
좋은 루시오를 골라라. 자, 아시겠습니까?
아니, 좋은 고기를 골라라.
골랐다. 왜 죽여요? 여러분들 오늘 좋은 고기를 골라라. 자, 어떤 컨텐츠냐면요. 자, 우리 루시우가 10명이 이렇게 있는데 각 팀마다 5명의 루시우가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한 명만 힐을 킨 상태에서 돌아다닐 거예요, 여러분들. 나머지는 다 이동속도인데 힐 킨 이 루시우인데, 자, 상대방은 이 힐 킨 루시우를 잡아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자, 게임이 시작되면은 이 10명의 루시우가 같은 곳에서 막 돌아다닐 거고요.
오케이.
참고로 heal pack 킨 이 루시우는 점프를 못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섞어주시죠. 자, 자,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골라야 돼요.
씨, 눈 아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첫 번째 경기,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동이야!
오, 출동!
뭐야.
자, 참고로 갈고리 쿨 타임은 50%예요. 자, 아, 실패.
아, 기머리!
실패.
어디, 어떤 거야?
자, 어떤 건지 못 찾고 있는.
앉아있지 마, 델로야.
자, 과연?
아, 기머리!
오, 잡았어. 와, 이걸 잡았어. 자, 여러분 첫 번째 경기 우리 코어가 이겼고요. 자, 두 번째 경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기부 대 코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동이야! 자, 과연
아,
기머리! 쿨 타임 있어, 쿨 타임 있어, 쿨 타임 있어.
쿨 타임 있어요. 자, 갈고리 쿨 타임 있어요. 자, 실패. 비슷했어요.
잠깐만.
자, 위험했어, 위험했어.
어딨어.
야, 그렇게 막 섞여 들어갈 거야?
야, 굉장해, 굉장해.
어딨어?
굉장해. 자, 아, 야, 저걸 잡네.
와, 진짜 눈 빠질 것 같아, 진짜.
아, 나 눈 아파.
자, 여러분 세 번째 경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1대1이고요. 막상 막하요. 자, 갑니다. 하나, 잡아봐라. 하나, 둘, 셋.
그 같은 거.
아, 영로하다.
아니야, 아직 아니야.
델로랑 스킨이 같아.
그러니까 스킨이 동일시 되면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영로하다. 아, 그렇죠.
아니야.
자, 코어님 신중합니다. 코어님이 굉장히 신중합니다.
어딨냐?
자, 전자의 공격.
비밀, 비밀.
자, 델로가 제 눈에 보이거든요. 아, 실패.
못 잡겠지?
아니야.
왜 너?
아,
거기 뭐 잡아버려. 누구야?
안 보는 척 작전 갑니다. 안 보고 있다가 안 보고 있다가
네.
왜 자석처럼 끌려?
안 보고 있다가 갑자기 해가지고 여기
아, 못 잡고요.
안 보고 있다가 안 보고 있다가 갑자기 가가지고 여기가
어딨어? 안 되지.
자, 올려주세요. 자, 올려주세요. 자, 갑니다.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시작. 오케이. 아, 영롱한 방울. 아, 아, 힘들어, 힘들어.
기머리. 언젠간 잡히겠지 뭐.
언젠간. 아, 그렇죠.
볼 거야?
과연 그들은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아, 니자봉님. 니자봉님 잡았고.
아,
진짜 힘들겠다.
2대1.
내가 불쌍해져서 맞아주러 갔다. 응.
아니야.
자, 여러분들 지금 2대1이죠. 지금 우리 포기부팀이 2점이고요. 자, 우리 코어팀이 아까 1점을 앞서고 있었는데 지금 역전당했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동이야.
간다.
자, 과연 아, 포기부 또 엉뚱한 전략 쓰거든요, 지금.
나를
포기부님 뭐 하세요? 포기부님 네.
뭐야? 뭐야 방금?
자, 가시죠.
왜 밑에 계세요?
간다, 간다, 간다.
간다. 한 번에 그냥.
2대2.
한 번에 보여? 한 번에 봐.
한 번에 해버리네.
한 번에 봐.
자, 여러분들 마지막 경기. 자, 우리 포기부 팀 대 델로 팀인데, 자, 제가 참가를 하겠습니다. 자, 외전으로 델로 대 노돌리 마지막으로 이제 점수 걸고 해보도록 할게요.
돌리님 이거 보여요? 이거 보여요?
황금무기시네요.
예.
자, 이번 시즌 다이아시죠? 예. 자, 갑니다. 델로님 저 보셔야죠. 보셔야죠. 예.
아, 예.
하나, 둘, 셋.
둘, 셋. 어딨어?
됐다. 아, 올라와, 올라. 아, 잠깐만, 나 다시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델로야.
오케이.
어디 보니?
기다려.
델로야, 형 여기 있잖아. 어디 봐.
나 여기 있는데.
델로야, 형 여기 있는데 어디 봐.
아, 아니야.
돌리니 저 여기 있어요.
어디 봐.
코 어딨어? 코 어딨어? 코 안 보여.
돌리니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형 여기 있는데 어디 봐.
코 어딨어? 코 어딨어?
델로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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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씨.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미니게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기분님.
얍.
죄송하게 됐습니다.
예, 뭐라고요?
죄송하게 됐다고요.
예, 괜찮아요. 원래 못 하시는 거 알았으니까.
제가 자, 아무튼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미니게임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고생하셨습니다.